My trip.
My trip.
내 머리를 멋지게 꾸며주는 예쁜 머리띠예요.
여기.
어, 머리띠하고 있는 소녀가 있네.
요리조리 피하다가 꽝꽝 부딪히며 타는 범퍼카예요.
여기 범퍼가 타고 있어.
그래, 범퍼 타고 있네.
후, 후 불면 커지는 동그란 풍선이에요.
여기.
응. 누가 들고 있어?
삐에로.
아, 삐에로 아저씨가 들고 있네.
빙글빙글 돌아가는 회전목마예요.
여기.
응, 회전목마 타고 있네, 친구들이.
달콤하고 시원한 아이스크림이에요.
어, 아이스크림 누가 들고 있더라?
아이스크림. 여기 소녀.
소녀가 들고 있네. 또?